오늘 240 찍고 감전이 5감전 됐을 때 한번 재보려고 합니다. 이는 만렙과
전광현 5개 반갑습니다.
아니, 잠깐만.
NG요.
NG야. 일단은 저는 제 특성은 충격이 10이고 감전이 5예요. 만렙보다 감전이 1 더 낮아요. 그래서 솔직히 좀 의미는 없지만 그래도 한번 이 스펙에서 얼마나 까고 그리고 상제가 얼마나 나오고 이것도 한번 재보고, 그리고 민첩은 4751입니다. 굉장히 이제 좀 뭐라 그러지? 그냥 보통 증장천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예, 그냥 진짜 그냥 평범한 증장천왕, 풀스라 게임 평범한 증장천왕인데 한번 수령 1시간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부대 기준인데요. 한번 계산해볼게요. 200. 수룡의 늪은 나는 오문을 나는 왕의 무덤에서 4억 이상을 깐 적이 없어, 진짜. 아니, 근데 도대체 진짜 왕의 무덤에서 4억 깐다는 분들은 어떻게 까는 거야, 진짜. 이제 상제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요거 상제. 각성석 유저가 두 개랑 작은 머리 속성석 이게 3개 나왔는데 상제 한번 재볼게요. 자, 간다. 자, 수룡의 수염 20개 나왔고요. 1시간에.
1300만원. 야, 세다. 세고. 몽골 각궁 이거 울란곰에 팔아야 되거든? 이거 어떻게 그냥 상제해? 아니면 울란곰 가? 이거 하고 군기꼬리털. 이야! 야! 여러분들 2190만원? 야, 상제 괜찮은데? 파는 가격 19만 5천, 뭐야, 똑같네? 자, 2200 거의, 와, 불의 속성 진짜 개차반 났고. 이야, 불의 속성 200만원이야? 여러분들, 근데 내가 얼마 전에 1890만원. 이거는 뭐냐면 각성, 자, 이제부터 이렇게 할게요. 각성석이 안 떴을 때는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에 각성석이 떴다. 보통 각성석의 조각이 1시간에 한 두세 시간에 한 개 뜬대요. 근데 저는 운이 좋아서 지금 1시간에 두 개 떴거든, 지금 1시간에. 이게 좀 커서, 그래서 이제 각성석의 조각이 안 떴을 때 2800만원. 예, 유기정가 합쳐서. 각성석의 조각이 떴을 때 3800만원, 이 정도? 1시간 안 뜰 수 있다는 그 소리잖아. 그거, 그쵸? 1시간 안 뜰 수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만약에 각성 조각이 안 떴으면은 보통 이 정도. 한 2, 3천 하겠네. 왔다 갔다 하겠네. 그냥 수룡 1시간 상태 위쪽이. 이번에는 수룡을 아래쪽에서 잡아볼 거예요. 수룡 아래쪽은 송어인이 같이 나와요. 그래서 좀 뭔가 스펙이 더 빡셉니다. 송어인이 1차 스킬을 날리는데 1차 스킬 같은 경우는 이제 본진을 투과해서 본진 스펙이 좀 높아야 돼요. 대략적으로 이제 마저를 좀 많이 맞춰줘야 돼요. 템 세팅을. 예. 그래서 이제 좀 스펙이 위쪽보다는 많이 좀 빡세요, 아래쪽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쟤는 왜 이것이 인기가 많은 이유가 뭐냐면, 이제 송어인이 드랍을 태부를 드랍하는데 이 태부가 마을에서, 취급 마을에서 팔면 한 몇십만 원씩 하거든요. 이 무기를 드랍하는 것 자체가 이제 상제가, 예, 많이 득템이 되겠죠. 아, 상제가 많이 올라가겠죠. 예. 그래서 한번 아까는 이제 위쪽을 해봤고 태부가 없었으니까 이번에는 아래쪽을 한번 사냥을 해볼게요. 예. 자, 그럼 한번 1시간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또 다 쟀습니다. 이번에도 3.3억 나왔고요. 예. 상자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2,800만 나왔어요. 2,800만원. 여기서 아까 2만원 썼지. 그러면은 이게 맞아. 2,856만원. 이게 맞아. 아까 수준 여기 2,290만원. 여기는 2,856만원. 역시 확실히 아래쪽이 더 높네요, 상제가. 예, 그 다음에 이제 각성석의 조각 하나가 떴는데 이거 500만원 잡으면 이제 6위전가로 치면은 이제 3,356만원 나오는 거죠. 이렇게 되네요. 각성 조각 하나 떴을 때. 레어템 뜨면 이 정도면은 진짜 좋지. 좋은 거죠. 수령 괜찮네. 근데 이제 저니까 이제 상제가 이렇게 좀 낮아 보이는데 아마 4억 이상 까시는 분들은 아마 상제가 꽤 3천 이상 나올 것 같아요. 저번에도 파거 기록 보면은 야부구님이나 그런 분들 말씀 들어보면은 3천만 이상 나온다고 하시더라고. 아이, 좋다. 잘 나오네. 아주 그냥 개꿀이네. 이번에 또 어디서 잴까? 이거 만렙 찍으면은 클레템 더 빨라져서 그냥 싹 싹 하면서 싹 하면서 되는 거 아니야. 화구 잡자고? 화구? 아니 형님, 제가 화구가 안 돼. 내가 화구가 안 돼. 복명은 팔아버렸어.